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갑작스럽게 보이즈 플래닛 리액션 영상을 남겼다가 어느 순간 사라졌다가 갑자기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네, 저는 K걸 교수라고 하고요. 덕질이란 무엇인지 K-팝 덕후들의 A to Z를 좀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천 엑스 년부터 정확하게 몇 년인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제 나이가 나오니까요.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 삼 세대 아이돌의 역사 기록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찍덕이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국민 프로듀서로 제 손으로 아이돌 그룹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사 세대 아이돌 평론가로서 트위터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이십삼 년도에 스타 크리에이터로서 이직을 하게 됐는데요. 연하의 맛을 깨달아 버리면서 제 최애 세 명을 전부 다 데뷔시키고 지금 현재까지도 케이팝 지박령으로 살고 있습니다. 일단은요, 시작에 앞서서 제 강의는 제 덕질은 어땠는지, 이천십 년대 아니면 이천 년대의 덕질은 어땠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부터 이렇게 쭉 훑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 저의, 제 아이돌은 안 그랬는데요? 어? 저는 그런 적 없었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 뭐냐? 덕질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공식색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공식색이 뭔가요, 학생?
오, 공식색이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아이돌을 대표하는 컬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시절 아이돌로 거슬러 올라가서 뭐 동방신기 하면 빨간색, 슈퍼주니어 하면은 무슨 색이죠?
파란색?
맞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돌 혹은 팬덤을 대표하는 공식 색상이 늘 있어요. 모든 아이돌마다. 아이돌 문화에서 공식색을 빼면은 너무 서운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일 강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식색의 개념이나 아니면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게 좀 옛날부터 지금까지 좀, 좀, 좀 많이 바뀌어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연혁을 함께 훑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천구백구십 년대생이어가지고 일 세대는 사실 저도 응칠 드라마 보면서 좀 배웠거든요. 그 시절 에이치오티랑 젝키가 이제 흰색이랑 노란색 풍선 들고 싸웠다는 거는 요즘 덕질하는 횡걸분들도 다 아시죠?
네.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은 어, 사실상 공식색이 아이돌 문화가 처음 이렇게 등장했을 때부터 생겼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공식색에 대해서 조금 더 팬들이 예민함을 보이기 시작했던 건 이 세대예요. 이거 사진 보시면은 이천 년대에 데뷔하셨던 선배님들의 색깔만으로도 이미 무지개가 완성이 돼버려요. 나중에 데뷔하는 우리 후배 그룹님들이 조금이라도 비슷한 색깔을 우리 공식색으로 쓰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은 그날 이제 트위터가 개싸움이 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다들 열불을 내고 싸웠었냐? 근데 지금도 생각을 해보세요. 서방명이나 내 가수를 부를 때 애칭, 아니면 뭐 모해와 캐릭터가 겹친다거나 이럴 때도 요즘 그런 게 똑같으면 좀, 좀 기분이 꽁기꽁기 하잖아요. 그런 공식색이 어떤 우리만의 문화, 그러니까 내 가수를 나타내는 아이덴티티 이런 느낌이었어요. 내 가수의 정체성이 이 색깔이니까. 그래서 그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제일 좋은 장소가 어디였냐? 바로 드림 콘서트였어요.
드림 콘서트 뭔지 아시나요?
네.
혹시 가보셨어요?
저는 지방분이라 가지 못했는데.
아, 유감입니다. 아무튼 라떼는 드림 콘서트가 연말 시상식보다도 더 큰 그런 팬덤의 행사라고 봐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온 팬덤이 이제 한 경기장에 모이는 자리이다 보니까 누가 누가 좌석수가 더 많은지, 누가 누가 응원 소리가 더 큰지 뭐 요런 것들, 이런 기싸움도 묘하게 있었었고, 거기서 왜 공식색이 중요했냐? 멀리서 내 가수가 저 멀리서 봐도 우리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우리 팬들 여기 있으니까 너네 기 살려줄 수 있다, 이런 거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기 무대가 있는데 우리 파란색이야, 흔들고 있어. 근데 저쪽에도 파란색 비슷한 색깔의 응원봉이 흔들고 있어. 그러면 이제 혼돈이 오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만약 우리 오빠들이 헷갈려. 여기서 정면에 대고 이렇게 인사해줘야 되는데 이쪽에 대고 이렇게 인사를 해줘. 이러는 순간 이제 난리가 나죠. 말이 안 되는 일이고 정말 큰일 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팬석에 다른 색깔 응원봉이 하나가 생기, 섞인다? 온갖 세상에 눈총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래 살 수 있어요, 아주.
맞아요, 맞아요. 정말 정말 색깔에 예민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짤도 돌았었는데요. 저희 마지막에 뭐라고 써있죠?
팬덤별 공식색은 건드리지 맙시다.
네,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물론 우리 막 하늘 아래 같은 색깔은 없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엄청 엄청 미세한 차이 구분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이미 이 세대 에스비엔님들이 무지개를 다 가져가 버리셨어. 그 후에 데뷔했던 우리 후배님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쓸 수 있는 색깔이 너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점 오 세대 정도부터는 나름의 대안을 만들어냅니다. 색깔을 섞어서 쓰기 시작해요. 아, 이렇게 색깔 조합으로 그룹을 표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 기똥찬 방법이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응원봉을 색깔이 하나였으면은 그 색깔이 나오는 응원봉을 만들면 돼요. 근데 이렇게 색깔이 두세 개면은 응원봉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색이 여러 개 나오게 만들어요.
그쵸?
네.
똑똑하시네요. 당신도 대학원 눈여겨보겠어요.
아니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중앙 제어가 되는 응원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내 응원봉의 색깔이 막 빨개졌다가 다크다크한 노래를 할 땐 또 막 파란색으로 빛났다가 막 청량청량한 노래를 할 때 막 흰색으로 빛났다가 이런 식으로 중앙 제어가 되면서 이제 색깔을 좀 여러 개를 쓸 수 있는 그런 응원봉의 신기술이 도입이 됩니다. 결정적으로 요즘에는 우리 공식 색깔은 이겁니다 하고 오피셜하게 땅땅땅 못을 박는 소속사들이 굉장히 적어졌어요. 예전에 드림 콘서트처럼 우리 팬덤 이렇게 응원 잘합니다 하는 문화도 많이 사라졌고 좀 팬덤 간의 문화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예전보다는 조금 더 공식색에 있어서 많이 관대해진 그런 덕질 문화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사실 그 시절에 공식색에 예민했었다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팬덤 자체가 사실은 좀 표절에 좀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기는 해요. 공식색뿐만이 아니라 뭐 별명이나 내 응원봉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모이고 모여서 내 아이돌의 정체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당연히 예민해질, 수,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요즘에는 예전보단 조금 더 서로서로 화목한 그런 덕질 문화가 만들어져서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횡걸들이 내 아이돌이 소중한 만큼 남의 아이돌도 소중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건강한 덕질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나요?
저요. 요즘에는 드콘에서 안 싸워요?
네, 안 싸워요. 요즘에는 팬석 이런 것들의 개념이 사라지면서 뭐 엔시티 팬이랑 방탄 팬이 각자 응원봉을 들고 같은 자리에 앉고 하는 문화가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냥 모두 모두 평화로운 덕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좋은 문화가 되어가고 있어요.